예. 오케이, 됐다, 됐다.
송아, 니도 나올래 유튜브? 니가 더 인기 있겠다.
오, 송이가 될 거야. 어, 어.
과연 얼마나 할까?
오, 뭐야.
오, 제법 큰데. 자, 블리츠에서 나온 BA-K9 무려 34만원이 아니고 34,000원. <laughs> 생각보다 크다.
오, 오.
오, 그 생각보다 고급진데. 한번 앞에 한번 써보자.
앞모습은 이렇고.
오,
자, 이거를 컴퓨터에.
생각보다 묵직하다. 생각보다 묵직합니다. 묵직해. 오, 블리츠.
오, 뭐야 이거.
자, 다른 건 없고 볼륨 조절하는 부분만 이렇게. 이제 와트 수는 10와트. 10와트 2개? 5와트 2개.
시바타 한 개 아니에요? 오, 아,
스피커 양쪽 2개잖아. 그러니까 15와트 2개. <laughs>
에,
근데 일단 이만한 돈으로 해서 이 정도 느낌 준다는 자체는 대단한 것 같아. 묵직해, 그지?
어, 됐다, 됐다.
한번 들어봐봐. 자, 잠깐.
이거를 그러면, 자, 여기 놔두고,
자, 서진이가 쓰는 스피커에 한번 스피커란다. 컴퓨터에 한번 달아볼게요.
USB 단지 이건 뽑아야 돼. 그럼 이걸, 이 꼽을만, 이거,
헤드폰 빼고 헤드폰.
헤드폰을 빼요? 아, 빼고.
앞으로 여기다 꼽으면 돼, 이제. 여기다 놓는 걸로 하고.
네, 여기 넣고, 그 다음에,
오, 멋있다. 이야, 이게 지금 27인치 모니터거든. 꽉 차는데, 오. 좀 뒤로 밀까?
아,
좀 뒤로 밀까? 좀 뒤로 밀고,
이거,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소리를,
유튜브 음악 한번 들어봐.
지금 얘기하는 거 끄고,
자, 아래 컴퓨터 USB로 연결을 했고요.
소리가 지금 문제 검색.
응?
소리 지금 검색하고 있네.
이따 자세히 나온다. 어?
일단.
자, 이제 음질 테스트를 해 보겠습니다. 무슨 음악을 들어볼까요? 신나는 음악을 들어야 되겠지.
Oh, Gucci gang. Oh, that's it right there. Lil Pump. Yeah. Gucci gang. Oh, yeah. Gucci gang, Gucci gang, Gucci gang, Gucci gang, Gucci gang, Gucci gang, Gucci gang. Rather go and buy Balmains.
아, 좋다. 그지?
Gucci gang, Gucci gang, Gucci gang. Gucci gang, Gucci gang, Gucci gang, Gucci gang, Gucci gang, Gucci gang, Gucci gang. Spent 3 racks on new chain. My bitch love do cocaine.
음질 어때요?
Ooh, I fuck a
좋아요.
Very good, very good.
bitch, I forgot name, yeah.
오늘의 스피커 사는 건 성공!
I can't buy no peanut butter rain. Ooh, rather go and buy Balmains.
얼마라고? 34만원?
Gucci gang.
이 아니고 3만 원.
My lean costs more than your rent. Ooh, your mom still live in a tent.
끝! 오늘의 언박싱은 끝!
Yeah, still slanging dope with the Jets. Me and my brother take meds.
자, 동서 일단 손 한번 흔들까?
Ooh, nothing be new to me.
나오고 안 나오고 두 번째고, 일단 자신있게
Fuck my teacher called tutory.
추천해, 추천하네.
Cost hella G's.
강추?
Fuck your company.
아니요.
Bitch, your breath smell like some cigarettes. I'd rather fuck a bitch than they kick me out the plane off Percocet.
자, 기분 좀 발춤!
Now Lil Pump flying private jet. Everybody for WestJet.
<laughs>
Lil Pump.
네, 지금까지 브리츠 BA-K9 사운드 솔로의 언박싱 사용 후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처음에는 아들이 쓸 수 있는 한 저렴한 스피커 한 5만원 미만 생각했었고요. 보통 좌우 두 개로 되어 있잖아요. 이제 그것을 사려고 했었어요. 근데 이제 딱 이걸 보니까 박스가 너무 큰데 금액이 너무 싼 거야. 여기에 뿅 간 거지. 그 다음부터는 다른 게 눈에도 안 보이더라고요. 하지만 사실 블리츠였으니까 또 산 것도 있었죠. 그래도 블리츠인데 품질이 그렇게 안 좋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었고요. 그리고 이제 출력 면에서는 10와트인데 그에 비해서 사실 만족합니다. 왜냐하면 사실은 우리가 아파트나 오피스텔 살면서 얼마나 크게 틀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생각해 보면 만족스럽고요. 대신 저도 다음에 한번 이어폰을 또 언박싱할 기회가 있을 건데, 언박싱은 상당히 또 좀 나름 엄격한 편입니다. 마트에서는 34,000원 줬고요. 홈플러스에서. 그리고 인터넷에서는 보니까 지금 한 29,000원? 2만원대 팔고도 있네요. 그래서 이 제품은 한 2, 3만원대에 PC 또는 TV용 스피커 찾는다 라는 분께는 정말 강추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언박싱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공유, 구독 신청은 저에게 힘을 준답니다. 저에게 힘을 주세요. 감사합니다.